One, two, three.
왔어, 또. 맨 처음에는 솔직히 말하면은 인기척도, 인기척도 없는데 문이 열려져 있다는 거는 아무래도 조금 좋은 쪽이 아닌 좀 소름 끼칠 정도로다가 가자, 가자. 뭐 하는 거야? 주방에 들어오지 말라고 했지? 어! 일어나? 일어나? <laughs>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인재인데요?
어?
옆으로 너무
장난. 안 일어날 거야. 빨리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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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먹는 건 귀신같이 안 해요.
뭐 스스로 문도 열어갖고 들어오는 앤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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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어가려고 또.
약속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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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료 여기 있어. 응. 응.
응, 별 왔어? 별이 처음에는 불청객이었지만 지금은 예, 반가운 손님으로서요. 다 보다듬어 가면서 잘 살겠습니다.
어. 어. 왜? 왜 자꾸 안으로 들어오려고 그래? 어? 무섭고 너무 따라다니고 내만 보면은 막 뛰어오고 쫓아오고 그래서.
여기 또 있다. 어, 깜짝이야.
가.
아, 이 길고양이 맞아요?
네, 맞아요. 철철 흘리고 갔다. 늙음하게 이렇게 뭐 하는 짓이 고양이 오줌 치우면 돼. 나가, 나가. 이러니까 못 들어오게 하잖아요. 이 식탁에, 이 식탁에 이리 오라면 돼. 내려가. 어서. 내려, 내려가서. 내려가.
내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내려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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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르겠다. 살아라, 살아라. 거기 살아라, 그냥. 근데 새끼가 뱃속에 들어있다면 생각도 안 하고. 근데 만약에 뱃속에 새끼가 들어있어서 왔으면은 내가 얼마나 야박했겠노, 그죠? 미안.
안녕. 임신이 아닙니다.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에 분만은 이루어진 것 같아요.
예. 아.
하지만 그 분만이 이루어지면서 사산이 되었거나 뭔가 정상 분만을 했지만 빠른 시간 내에 아기를 잃어버리지 않았을까.
음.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분만 직후에 아기를 잃게 되면 극도의 불안감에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자기가 의지할 수 있는 어떤 사람이 필요했을 수가 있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려고 <laughs> 찾아왔는데 내칠 수는 없고 음. 제가 보살피겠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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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손님이 고양이에요?
예, 고양입니다. 매일 오는 손님.
나는 손님들이 와서 깨워도 안 일어나요. 죽어 죽어다니는.
얘 뭐야? 얘 죽었어? 왜 이래?
맞고 나옵니다. 다시 청팀의 공격.
아, 이놈 진짜 뻔뻔하네. 예, 여자친구인데 이거 데리고 와서 이렇게 자네. 저는 이제 제 새벽에 나가면 모르는데 음. 이게 이제까지 와서 이렇게 했다는 얘기잖아요.
저기 저기 아래.
원래 고양이가 잠을 상당히 많이 자요. 아. 하루에 열여섯 시간 이상을 자는데 아, 낮에 네. 낮잠도 안 자고 여자친구랑 그렇게 열심히 놀다 보면 원래 연애라는 게 좀 힘든 거잖아요.
아, 그럼 얘는 적게 자는 거였군요.
연애하느라고 진짜 피곤하게 피곤한 것 같아. 참.
얼마나 행복해요. 여자 때문에 피곤한데 <laughs> 연애하느라고. 아유, 안 깨워야죠. <laughs> 낮에 실컷 연애하게.
갑자기 나타났어요. 갑자기 나타난 게 이제 음. 고양이가 복도 중간에 덩그러니 앉아 있더라고요.
어.
부질없다.
부드러워?
어, 간다 우리 집에. 우리 가는 거 아닌데. 안녕 고양아. 안녕.
안녕하세요. 문이 열립니다. 문이 닫힙니다. 빠바이.
그 일부러 여기다 내려놓고 가는 거예요?
네, 또 집 직원 들어서 내, 내 딸 계속 들어오길래 계속 벗어.
오.
엘리베이터 타고 뭐 뛰어다니고 하는 거 보면은 살던 데가 아파트였던 것 같아요.
야생이기 때문에 약간 온갖 갱문들이 많, 갱문이 많아가지고. 음.
엘리베이터는 문이 닫히고 열리고 하는 그 시기에 맞춰 딱딱 들어가야 되는데 그 타고서 그 막힌 공간을 올라가서 또 어딘가를 다시 또 그 집마다 들어간다는 거는 분명히 이제 그 예전 주, 주인에 대한 어떤 그런 학습된 효과가 아닐까. 얘도 지금 계속 그 주인을 찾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이 전반적인, 근데 지금 얘는 없어요. 그냥 안 나오고 있거든요.